안녕하세요. 따란쟁이 카피캣입니다. 1033회 당첨번호가 나왔습니다. 지난 분석에서 7번, 14번, 24번, 26번, 38번, 40번 미출 예상 맞았습니다. 10번 출연 예상 맞았습니다. 하지만 상위 당첨은 하지 못하였습니다. 번호 정리 부분에서는 3개의 번호가 출연하였습니다. 더욱 열심히 분석하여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1034회 로또 분석 시작합니다. 3번과 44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8번, 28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15번과 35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4번, 25번, 27번, 29번, 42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11번과 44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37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11번과 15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9번, 15번, 26번, 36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11번과 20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6번, 7번, 12번, 23번, 38번, 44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15번과 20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36번, 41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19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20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3번, 22번, 36번, 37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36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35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9번, 10번, 23번, 28번, 31번, 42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회차 분석에서 가장 많이 나온 번호는 36번입니다. 두 번째로 많이 나온 번호는 9번, 23번, 28번, 37번, 42번입니다. 이렇게 6개의 번호 9번, 23번, 28번, 36번, 37번, 42번을 강력 제외수로 지정하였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장기 및 출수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끝수 패턴 분석입니다. 1끝, 4끝이 강세로 보여집니다. 1회부터 1033회까지 1033회 각각의 당첨번호들 출현 이후 다음 회차에 가장 많이 나온 번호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당첨번호는 예측할 수 없으며 분석 내용은 통계자료임을 알려드립니다. 강력 제외수와 22번, 41번을 추가로 제외하여 10개의 번호를 추출해서 구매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좋은 결과가 나오길 기대하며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